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감동적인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가수 영탁의 데뷔 20주년 그 기념일에 팬클럽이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바로 6,835만 원 기부. 그 주인공은 팬클럽 영탁앤블루스. 단순한 축하가 아니라 나눔으로 20주년을 기념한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그냥 돈만 모아 전달한 게 아닙니다. 이 기부에는 특별한 사연이 숨어 있었는데요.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도와주세요. 이 프로젝트의 슬로건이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선한 영향력에 감동해 자발적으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어떤 영향력이었길래 팬들이 이렇게 움직인 걸까요? 그 답은 영탁의 지난 행보 속에 있습니다. 2025년 8월 JTBC 다큐멘터리 프로젝트블루 영탁의 희망 블루스. 영탁은 유니세프와 함께 우간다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그들의 꿈을 응원했죠. 아이들의 눈빛 속 희망을 직접 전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방송을 본 팬들은 말합니다. 가수의 노래를 넘어서 사람 영탁의 따뜻함을 봤다. 이게 바로 팬들의 마음을 움직인 원동력. 그래서 이번 20주년 그냥 콘서트 티켓 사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위한 기부릴레이로 마음을 모았던 겁니다. 금액은 무려 6,834만 9,422원. 숫자로 보면 실감이 잘 안 나죠? 근데 이 돈은 수천 명의 아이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영양식, 깨끗한 물과 교육 지원, 이 모든 게 가능해지는 거죠. 이쯤 되면 궁금해지실 겁니다. 그럼 영탁 본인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현재 영탁은 전국 투어 탁쇼4 진행 중. 팬들과 무대 위에서 소통하며 더 큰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수와 팬의 관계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함께 나누는 관계, 이게 바로 진짜 팬덤 문화 아닐까요? 저는 이 소식을 들으면서 진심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요즘 팬덤이라고 하면 때론 부정적인 뉴스도 많잖아요. 근데 영탁과 팬들은 달랐습니다. 좋아하는 마음을 나눔으로 표현한다. 이게 진짜 선한 영향력의 정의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팬심으로 시작했는데 사회적 가치로 이어지는 모습, 저는 이런 문화가 앞으로 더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가 있다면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클릭이 또 다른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